아, 주님께서 계속 비유를 통해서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를 통해서 현세적인 천국, 지금 이 땅에서의 천국을 어떻게 이루어 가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아주 심도 깊게 이야기하고 계셔요. 오늘 비유를 보면 팔레스티안 지역에 좋지 못한 관습이 하나 있었대요. 그게 뭐냐면 상대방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마음을 품어가지고 밤에 주인과 일꾼이 다 잠든 그 틈을 타가지고 밭에 가가지고 가라지를 남의 밭에다 이렇게 뿌리고 오는 일이래요. 우리가 어제 봤던 본문입니다마는 이십칠 절에 보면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그러니까 누군가 와서 그 가라지를 뿌려놓고 간 거예요. 어, 이 가라지는 보리와 비슷하게 생겼대요. 그래서 이삭이 피기까지는 보리와 이렇게 쉽게 구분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자랐을 때 발견되어도 그것을 이렇게 뽑으려고 하면 그 가라지는 옆에 있는 그 좋은 그런 그 보리나, 어, 밀이나 이런 것들을 함께 뿌리채 뽑히게 하는 그런 못된 습성들이 또 가지고 있대요. 마찬가지로 주님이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씨 뿌린 자의 비유 뒤쪽에 이제 삼십육 절부터 쭉 해석해내는데, 거기에 보면 마찬가지 현세적으로 어, 천국은 악한 권세와 함께 공존하는 세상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몰래 원수가 우리에게 가라지를 뿌리고 가는 것처럼, 또 가라지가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을 함께 천국의 백성으로 삼지 못하게 하고 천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해석 중에 삼십구 절에 보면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라고 이렇게 분명히 선포해 주고 계셔요. 가라지를 뿌린 사람들은 원수라는 거예요. 원수, 마귀요, 그리고 삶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자꾸 무너지게 하는 사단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생각해야 합니까? 우리가 지금 현재 믿음 안에, 신앙 안에 살고 있는 이 순간에 악한 마귀의 권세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우리도 모르는 틈에 타서 가라지 같은 것들을 다 이렇게 심어놓는다는 거예요. 지금은 잘 몰라요. 누가 가라지인지 누가 진짜 밀인지 잘 구별하기가 어려워요. 마지막 가서, 그때 가서 분명히 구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십 절에 보니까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사단은 다 구별되게 되고 불에 사르게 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죠. 또 하나 보면은 사단의 그 은밀한 작전 중에 여러 일들이 있지만 선악과 악이 매우 흡사하게 구별하기 쉽지 않도록 그렇게 일한다는 거예요. 정말로 보리와 이삭이 구별하지 못하는 것처럼 뭐가 선한 일이고 무엇이 악한 일인지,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고 무엇이 사단의 일인지 구별하지 못하는 세상의 삶을 우리가 살게 된다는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일을 하는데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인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인지 구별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정신없이 우리가 뭔가 일을 하고 있지만 이 두 가지 일을 분별하지 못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악한 마귀 권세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자꾸 헷갈리게 해요. 구별하지 못하게 비슷하게 만들어놔요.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끝에 가가지고 불의 심판을 받게, 함께 불의 심판을 당하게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단 마귀의 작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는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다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할 것이니 우리의 삶을 정비하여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를 분별하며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하시는 말씀이 겨자씨 비유의 말씀인데, 겨자씨 말씀에 보면 여러 이야기들이 있어요. 겨자씨는 어떤 씨앗입니까? 아주 작은 씨앗이래요. 어, 이렇게 막 불면, 바람이 적게 불면 쉽게 날아가 버리는. 그런데 그 작은 씨앗이 몇 년 사이에 오 미터가 넘는 큰 나무로 자라게 된대요. 마치 천국도 겨자씨와 같다는 거예요. 오늘 삼십일 절에 보니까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라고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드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작지만 미약하지만 형편없어 보이지만 보잘것없지만 그 천국의 씨앗이 심겨지는 그 순간에 놀라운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년 전에 갈릴리 지역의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얼마나 어리석고 얼마나 미미하고 사람들이 보시기에 아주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들인데, 지금 현재 그들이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천국 운동이 확산되어지고 지금까지도 그 복음이 확산되어서 우리에게까지도 복음이 전해지고 온 인류에게 전부 다 복음이 전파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보잘것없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 같았는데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온 인류를 전부 다, 다 여러 가지 영향력을 끼쳐서 전파될 만큼 강력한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겨자씨는 공 큰 나무가 되어가지고 모든 새들이 다 깃들 만큼, 거기에서 쉬고 집을 지을 만큼 큰 나무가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의 하나님 나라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작은 믿음인 것 같고 그 집안에 그 모든 삶 속에 그 사람의 작은 믿음의 시작으로 하여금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맛보게 돼요. 결국에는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식구가 구원받게 되고 가족이 구원받게 되고 가문이 전부 다 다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 운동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천국은 그렇다는 거예요. 놀라운 경험을 우리가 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유, 저것이 뭐 무슨 일을 하겠어. 하지만 그 작고 보잘것없는 그 사람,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천국의 놀라운 능력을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할 것도 없고 실망할 것도 없어요. 작다고 좌절할 것도 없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묵묵히 하루하루 하나님의 삶을 쫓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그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겨자씨 같은 존재와 같지만 겨자씨와 같이 큰 나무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 주님이 말씀하신 비유가 뭐예요? 누룩의 비유예요. 누룩. 삼십삼 절 보니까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 라고 말씀하셔요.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서 전부를 부풀게 한 누룩과 같대요. 가루 서말이 얼마큼일까요? 가루 서말이 한 약 사십 리터쯤 된대요. 굉장히 많은 양이에요. 거기에 실수로 그 여인이 누룩을 갖다 집어넣었다고요. 어떻게 하다가 떨어뜨린 거예요. 그래서 어느, 가, 어느 순간 가보니까 막으려고 다 쌓아뒀던 그 가루 서말이나 되는 그 자리에 누룩이 작은 것이 들어가가지고 막 그냥 빵처럼 부풀어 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자 그 가정주부가 음식을 만들기에는 어마어마한 양이 돼버리는 거예요. 깜짝 놀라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이 가루가, 이 누룩이 그 밀가루 전체를 부풀게 하는 그런 엄청난 발효성을 보이는 것처럼 천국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작지만 보잘것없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 나라는 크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꿈은 광대하시기 때문에 작은 것으로 하여금 큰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역사를 통해서 보아도 보잘것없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시작되고 그 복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어지는 천국의 내적 팽창력과 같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천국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천국의 복음을 들은 누룩과도 같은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보잘것없는 없는 그 작은 겨자씨와 같은 존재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겨자씨 비유에서 보듯이 천국은 이런 엄청난 외적 성장력을 가지고 있어요. 천국은 마치 작지만 보잘것없지만 내적으로도 엄청난 성장력을 가지고 있어요. 내 삶 전체를 변화시킬 뿐만이 아니라 나의 옆에 있는, 아니 더 멀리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도 천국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전부 다 다 하나님의 거룩한 천국을 맛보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가라지와 겨자씨의 비유, 누룩의 비유를 주님이 이렇게 쭉 말씀해 놓으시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하셔요. 가라지 비유 같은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는 늘 악한 것과 선한 것, 하나님의 뜻과 마귀의 뜻, 그리고 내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분별할 수 없는 혼돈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까 늘 깨어 있어야 돼요. 믿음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신앙 안에서 열심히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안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늘 자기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작다고 보잘것없다고 나는 힘이 없다고 나는 뭐 배운 것이 없다고 이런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처럼 보잘것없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하시는 작은 도구로 사용하고 계셔요.
그러니까 늘, 늘 말하잖아요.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못합니다. 안 됩니다. 나는 뭐 잘 못합니다. 이런 늘 한다고요. 그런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꿈을 가져야 돼요. 나처럼 보잘것없지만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큰 뜻. 우리는 누룩과도 같아요. 누룩, 작은 밀가루 반죽된 상황이지만 거기에 누룩을 넣으면 막 이렇게 막 크게 부풀어진대요. 작은 누룩이 그 놀라운 힘을 발휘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주님이 죽어서 가는 나라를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오늘 이 천국의 비유는 현세의 천국의 맛을 볼 수 있도록 우리로 하여금 삶을 정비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래서 천국은 우리를 통해서 시작되는 거예요. 작지만 보잘것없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고 그 나라가 현실화되는 거예요. 그 천국의 맛을 본 사람이 죽어서도 천국이 어떤 것인지 알고 깨달아 그 삶 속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냥 믿어서 죽은 다음에 천국에 갈 일이면 지금 우리가 막 엉터리로 마음대로 사는 이런 삶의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잖아요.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소망하는 것을 현실에서 맛볼 수 있도록 주님은 우리에게 천국을 보여주고 계셔요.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여러 가지 묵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도대체 나는 무엇인가 하는 고민을 또 해보게 돼요. 주님 앞에 나는 무슨 존재인가? 도대체 나 같은 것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가? 하나님은 도대체 부족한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시려고 꿈꾸고 계시는가 하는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그때마다 오늘 읽었던 이 비유의 말씀을 보면 내가 비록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나는 보잘것없어요. 연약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나의 시작을 통해서 천국의 꿈을 꾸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엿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늘 깨어 있어야 되고 늘 내 뜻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짝 물러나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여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어렵지만 그 삶에 깨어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마음을 이해하는 삶을 통해서 천국을 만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백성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